삼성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최프로입니다. 십일월 십삼일 목요일 같이 보고 계십니다. 오늘 수능일 삼전 거래량도 없고 코스피도 강보합에 있죠. 미국 정부 셧다운이 해제가 됐는데 외인은 여전히 빠져나가고 있어요. 문제가 환율이죠. 벌써 천사백칠십 원 돌파, 벌써 말도 안 되는 환율이 와 있는데 전망으로는 여기서 더 오른다. 그리고 연말 대비해서 이 기업들, 기관들 포트폴리오 드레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외인이 아주 소극적으로, 그래서 순매도가 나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이런 하방 압력을 생각하면 삼성전자는 잘 버티고 있는 거다, 이렇게 봐줄 수가 있는 거죠. 이 십만 이천 원 윗구간은 단기 매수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여전히 유효합니다. 다만 지금의 혼조세 속에서 방향이 아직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터지더라도 절대 추격 매수는 금물이다, 이렇게 경고도 드렸어요. 업황을 보면 이 에이아이 반도체 버블 논란은 사그라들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에이엠디, 브로드컴 같은 반도체주들이 미국장에서 차익 매물 소화 중인데 핵심 기업들은 여전히 실적이 상향 중입니다. 국내는 완전히 다른 게 이 삼성전자, 하이닉스 두 공룡이 사이클의 중심에 있죠. 오늘 나온 기사인데요. 지금의 코스피 회복이 사천이백을 다시 찍는 그런 반등이 아니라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때 슈퍼사이클을 넘어서는 어떤 새로운 국면, 그 시작점이 아닌가 기대를 하고 있어요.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실제 숫자로 확인된 전망치거든요. 삼성전자의 내년도 영업이익 전망치가 구십칠 퍼센트, 두 배가 늘었다는 거죠. 그게 칠십오조 원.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치가 예상이 되는 겁니다. 한국투자증권이 더 나갔어요. 백조 원 근접이 가능하다. 하이닉스도 지금 마찬가지죠. 구월에는 사십일조가 전망됐는데 지금은 내년 칠십조를 벌어들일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넘겼습니다. 두 회사를 합치면은 백오십조 예상. 코스피 절반이죠, 이게. 이거 뭐 좋다, 호재다, 이걸 넘어선 거예요. 시장의 주도권이 완전히 이 두 공룡 반도체로 넘어선 겁니다. 지금부터 내년까지 주식하시는 분들 반드시 이 반도체에 집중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번 주 내내 말씀드린 대로 이 십이만 이천 원 윗 구간이 단기 매수 구간인데 이 구간에서 내가 얼마나 삼전 주식을 모을 수 있는지, 하방 압력이 나올 때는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손실을 최소화하고 이후 이천이십육 년 수익을 내가 극대화할 수 있는지, 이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 지금 위에 번호가 보이시죠? 칠오팔공 사팔오공, 여기에 삼전 이렇게만 남겨주세요. 장문의 문자를 보내주시면 오히려 광고 문자로 보여서 제가 못 보고 지나치기 때문에 이렇게 딱 두 글자만 남겨주셔야 되고요. 내가 메모지도 없고 번호 외워서 문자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 링크를 달아놨습니다. 누르면 바로 뜨는데 여기다가 문자 대신 남겨주셔도 됩니다. 그 어떤 유무형의 대가, 금전 가입료도 절대 없고요. 다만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앞으로 계속해서 영상을 만들어 드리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 이 에이아이 열풍 절대 단기 테마 유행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옛날의 산업혁명에 가까운 전환이에요. 세상이 진짜로 바뀌고 있는 겁니다.
반도, 반도체 슈퍼사이클이라는 것도 내년쯤에 온다 그런 예측이 아니라 이미 시작되고 있는 흐름이에요. 인생을 바꾸실 분들은 지금 이 순간 반드시 여기에 연관된 기업에 주목하고 따라 붙으셔야 되고, 그 예시로 이 연관된 기업, 그리고 왜 유망한지, 그리고 어디까지 올라갈지 바로 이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미중 갈등, 이건 단순하게 관세를 몇 프로 더 내라고 하는 자존심 싸움이 아니죠. 이십 세기에 냉전이 있었다면 지금은 이 디지털로 영토 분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시대에서 이 새로 지어지는 공장하고 물류기지는 단순히 생산성 늘리고 확장성을 갖추는 것만으로는 그 어떤 가치도 없어요. 이 물류, 에너지, 자체적인 에너지, 디지털, 보안, 이게 하나로 다 엮여있는 전략기지로 만들어져야 비로소 우리가 쓸 수 있는 물류센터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다 뭐하고 엮여 있어요? 에이아이 시대가 열리면서 주목을 받게 된 이 초대형 데이터 센터랑 똑같은 필요 조건을 보여주고 있죠. 다시 말해서 미래의 물류기지는 데이터 센터의 형태와 아주 유사하게 될 것이다. 때문에 데이터 센터 그리고 에너지의 수혜 종목이었다면 반드시 물류센터의 확장에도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더 과감하게 예측을 해보면 이 데이터 센터와 물류기지가 아주 패키지로 건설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예견할 수도 있는 거죠. 미국은 이미 중국 그리고 중국과 밀접한 국가에 지어진 공장을 빼내서 자국 또는 신뢰할 수 있는 동맹국으로 다시 옮기는 이 리쇼어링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유력한 후보가 바로 대한민국인 거죠. 한화오션의 미국 필리 조선소 인수, 다시 말해 미국 진출, 그리고 이번 트럼프의 국내 조선소 방문, 그 이면에 이런 흐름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센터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히 건물 짓고 땡 이런 시대가 끝이 났다는 겁니다. 네 가지가 필요합니다. 이 물류 인프라, 자립적인 전력 공급, 그러니까 에스엠알이 지금 뜨고 있는 테마인 거죠. 에이아이 모니터링, 자동화, 그리고 초고속 암호 통신망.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보안이겠죠. 보시면 이 화웨이 장비, 제이티, 그리고 십 대, 이십 대들이 좋아하는 이 틱톡까지 미국은 중국산 자체를 안보의 위협으로 간주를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해킹하고 감청하고 이렇게 귀찮은 범죄가 아니라 미국을 공격하는 어떤 중국의 무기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의 리쇼어링은 단순한 공장 이전, 뭐 일자리 생산 이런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군사기지급의 보안 수준을 요구하는 인프라 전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흐름을 가장 빠르게 포착하고 따라가는 게 바로 돈, 자본이죠. 스마트 물류 자동화의 수혜주들, 보안 수혜주들, 그리고 에스엠알, 전력 수혜주들, 이 세 가지 섹터 올해 상반기에 조선업 폭등을 놓쳤던 분들은 이 세 가지 섹터를 반드시 잡으셔야 됩니다. 그 중에서도 이렇게 두 종목씩은 제가 이렇게 오픈을 해드리고요. 이 중에서 제가 정말 아끼는 종목을 말씀드리면 이거죠. 바로 방산급 이 보안 통신칩을 독점하다시피 한 기업인데 이번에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 거래량만 봐도 알 수 있는데 주봉 차트를 보세요. 재작년, 작년 이렇게 거래량이 증가한 직후를 보면 다시금 가격이 눌리는 당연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번엔 어떻습니까? 거래량이 터진 다음에도 상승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 안 판다는 겁니다. 이제 들고 가겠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지금 무조건 사야 된다. 들고 있어라. 무조건 올라간다. 이렇게 영상에서 말씀드리긴 어렵습니다. 당장 내일 아침에도 무슨 일이 터질지 우리가 알 수 없는 게 시장이죠. 뭐 트럼프 암살 미수, 러시아 전쟁, 뭐 코로나 이렇게 시장을 한순간에 박살을 내는 이슈들, 그리고 트럼프가 진짜로 조선소 방문을 할지 우리가 매일 시장을 확인하면서 대응을 해야 되는 건데 이렇게 영상으로는 정확하게 타점을 알려드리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위에 보이는 이 번호로 칠오팔공 사팔오공 여기로 보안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세요. 내가 뭐 메모할 수도 없고 이거 번호 외워서 문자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영상 아래쪽에 링크를 하나 달아놓거든요. 누르면 바로 뜨는데 여기다가 보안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제가 드리는 이 종목 이미 미국의 리쇼어링은 현재 진행형이고 반드시 수혜를 볼 수밖에 없어요. 보시면 이제 추세 전환이 나왔죠. 저는 최소 두 번의 상한가를 기대를 하고 있는데 이거 진짜 당장 내일이라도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영상을 뒤늦게 보고 따라가시면 좋은 종목을 들어가서도 위험해질 수가 있어요. 이 삼성전자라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대장주도 가격 회복을 하는데 무려 오 년이 걸렸다는 걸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뭐 지표 하나 보고 매수하는 건 말도 안 되는 거죠. 특히나 이 종목은 예상되는 상승폭이 아주 큰 만큼 투자금을 많이 넣기에는 저는 위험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천만 원 이하의 소액 투자로 권유할 수 있는 아주 급등주기 때문에 반드시 실시간 정보를 받으시고 한 번 더 본인이 판단하시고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 또 한 번 강조드리고, 매수 가능 가격까지 제가 오픈을 해드릴 거니까 그 위로 넘어갔다 하면은 미련 갖지 말고 그냥 깔끔하게 넘기시면 됩니다. 내 인생 단 한 번의 투자를 뭐 단 한 번의 매수로 단 한 번의 종목으로 팔자를 피겠다. 이건 도박이에요. 삼천 개가 넘는 종목을 우리가 매일매일 사고 팔 수가 있는데 우리가 여기에 목맬 이유가 전혀 없죠. 다만 제가 찍어드렸던 세 가지 섹터에서 이미 스마트 물류, 로봇 쪽은 이미 저번 달부터 폭등이 나왔습니다. 보안 쪽도 내일 당장이라도 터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바로 체크하셔서 내일은 준비를 하셔야 될 거예요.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